안녕하세요. My OK 함께해요. 동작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주 1번, 2번, 3번 후렴으로 구성이 되는데요. 처음에 전주 8박자 쉬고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1번 오케이 함께해요 이렇게 가사 들어가는 부분인데요. 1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에서 첫 번째 동작은 OK를 표시했습니다. 두 번째 동작, 주위를 돌아보세요. 따뜻한 마음으로 가사 나오는 부분인데요. 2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 3번입니다. 3번은 다시 my OK 함께해요 반복해서 나오는 부분인데요. 세 번째 my OK 나오는 부분입니다. 그 동작, 그 부분에는 베토 셔플이 들어가는데요. 베토 셔플 싱글, 싱글, 떠, 다리 들고 싱글, 싱글, 떠, 다리 들고 물결처럼 밖으로 세 개로 퍼져나가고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3번입니다. 다음 후렴 그 부분 my OK 느리게 나오는 부분인데요. 처음에는 위에서 박수 4번, 아래에서 박수 4번. 자, 이걸 두 번 반복해 주는데요. 이 박수는 동, 서, 남, 북으로 어깨 운동이 퍼져나가는 의미를 상징했습니다. 두 번째는 부리부리 동작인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번째는 조금 뛰어서 부리부리를 해주는데 어깨 운동이 전 세계로 흘러 흘러 멀리 멀리 퍼져나가는 동작을 묘사했습니다. 그 다음 반복, 두 번 반복하고 나서 하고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 오른쪽 하나, 둘, 셋, 사랑 하나, 둘, 셋, 동행 하나, 둘, 셋, 변화 하나, 둘, 셋, 기적. 이번에는 다리 들고 사랑 하나, 둘, 셋, 동행 하나, 둘, 셋, 변화 하나, 둘, 셋, 기적. 해서 온 세계로 YOK 운동이 확산되어져 가서 이 선하고 좋은 일에 전 세계에서 함께 참여하자는 의미로 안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상입니다.